제일 먼저 막공을 끝냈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 뭐 공연이 남아 있으니까 <laughs> 너무 소중한 작품인가 봐요. <laughs> 아직 보낼 준비가 안 됐는데 그쵸? 너무 감사드리고 이럴 것 같아서 적어왔어요. 너무 앞인가? 자, 우선 우리 뻐꾸기들 귀한 걸음 해주시어 정말 감사하오. 춘섬플레이스의 CEO, CEO 춘섬이라 하옵니다. 뜨거운 여름을 지나 추운 겨울에 우리의 마지막을 함께 하려 합니다. 그 첫 주자로서 후련하기도 미련이 남기도 합니다. 이번 시즌 뮤지컬 판은 제겐 누구보다 특별한 시간이었어요. 무엇보다 분이에서 춘섬으로 친분 상승을 하였고요. 또 다른 역할로 이렇게 다 공연을 접해보는 건 처음이라서 신선하기도 두렵기도 했습니다. 이전에 언니들이 너무나도 멋지게 표현해주신 역할이라 겁도 났었고, 한편으로는 또 제가 어릴 때부터 전수받아온 탈춤과 또 뮤지컬 데뷔 이전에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마당놀이 공연을 해왔던 저에게는 다른 어떤 신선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는 재미있는 도전의식이 생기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판이 이렇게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기쁩니다. 자, 우리 <laughs> IM컬처 정인석 대표님이야 우리 식구분들, 그리고 정신적 지주였던 우리 박준영 연출님이야 연출부, 또 아름다운 선율에 목소리 얹을 수 있게 해준 우리 윤솔 감독님이야 우리 악사 선생님들, 그리고 너는 내 장기 투자 우량주라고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은영 작가님, 또 그리고 우리 의상 선생님, 인형 선생님, 음향 선생님, 조명 선생님, 무대 선생님, 분장 선생님, 소품 선생님, <laughs> 하우스 선생님들, 티켓 선생님들, 우리 소규리 여러분들, 무엇보다 함께 매일매일 극장에 올 때마다 아이디어 회의하고 호흡하고 울고 웃었던 우리 영석쌤이야 우리 언빠동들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제 첫 싱어롱을 함께 해준 우리 뻐꾸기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직 토요일, 일요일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우리 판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 아직 싱어롱이 한 번이 남았어요. 양반이든 상놈이든 싱어롱을 하고 싶어가지고 하실 수 있겠어요?
어? 네.
자, 다 같이 네. 해줘야지. 양반이든 상놈이든. 하나, 둘, 셋, 넷. 양반이든 상놈이든 누구든 떠들 수 있고 듣고 싶은 이야기 자유로이 청할 수 있는 춘섬 플레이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오.
아니다. 아, 시켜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예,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저는 무슨.